냉장고를 들어서 이 층 사무실까지 올리는 건 등치 좋은 레즈비언들이 하고, 음식 넣고 이런 건 아주 야들야들한 게이들이 한다던가.
젠더 교란이네요.
아, 그쵸.
네.
교란이죠. 어.
저는 그분이 퀴어 특구 얘기할 때, 아, 드디어 나한테 안철수 후보님이 집을 주려고 하는구나.
어.
<laughs> 거기에 다른 퀴어가 아닌 사람들도 놀러와서 구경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동물원과 같은 그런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동물원도 지금 비판받고 있는 상황인데 대상화시키겠다는 거잖아요.
그쵸. 그쵸. 예.
맞습니다. 뭐 이천이십일 년에 그런 주장을 보고 있는 게 너무 끔찍해요.
너무 웃기죠.
차별금지법도 사실 만들어진 지도 벌써 이 십 년이 됐고 그냥 이제 하기만 하면 되는데 왜 이걸 못하고 있을까?
그러니까요. 어, 어.
정치적인 세력화를 통해 정치인들을 압박하는 거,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실제로 움직이게 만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뭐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아직도 반대를 하는 종자들은 역사의 가장 마지막 그 발뒤꿈치 그거를 그냥 붙들고 늘어지면서 어, 아직도 이것이 어, 시민들에게 지지받고 있다, 이거 표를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아주 구태의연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의 행태라고 보여져요.
음.